안녕하십니까. 영어 속 심리학이 14강 1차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온라인 수업 14강 들어주시느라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학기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저에게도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면대면 수업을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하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이 학기 때 저는 미와 철학, 여러분들 미학으로 보는 세상 이야기, 또 화상 디스플레이와 문화, 한국의 문화유산, 한국의 미술사, 그런 등등 7과목을 가르칠 겁니다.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 제 수업을 다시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학기 고생 많으셨고 제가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14강 강의 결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다루지 않았던 것과 또 다뤘던 것들, 그걸 중심으로 할까 합니다. 첫 번째는 정신건강과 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공감과 경청에 대해서 마무리를 지을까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희망, 사랑, 아름다움과 같이 따뜻하고 긍정적인 요소도 있지만 절망과 상처, 수치심과 같은 부정적 요소도 있습니다. 이런 부정적 요소들이 몰고 온 기억은 우리 안에 희망을 꺾고 사랑을 말소하고 아름다움을 퇴색하게 만듭니다. 이런 우리 자신이 정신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러면 정신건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건강한 정신은 정신적인 결함과 손상 없이 개인의 장점과 능력을 최대한 발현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개인의 장점과 능력을 최대한 발현할 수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건강한 정신은 무엇일까요? 건강한 정신은 어떤 사람을 의미하는가? 최적의 정신건강을 유지한다는 것은 심리학 측면에서 충만한 자기 실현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자아성취라고 이야기도 하고 있죠. 메슬로우도 가장 아랫단계가 생물학적 욕구라고 했었죠. 그리고 최상의 단계는 자아성취의 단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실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물론 돈을 많이 벌고 이렇게 자기가 전문 분야에서 뛰어난 사람이 되고 싶어 하지만 또한 자기 자신의 실현이나 자아 성취를 할 때 진정으로 행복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겁니다. 우리가 돈으로만 사는 것도 아니고 인간이 인간인 이상 인간의 가치를 최대한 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융은 자기 실현을 타고난 성향이면서도 궁극적 삶의 목표로 봤습니다. 아들러 역시 사회적 관심, 타인에 대한 친밀감, 공감, 연민, 이타적 행동 등을 통해 자기 실현을 하며 이것 역시 본성적 성향이라고 했습니다. 매슬로우는 창조적 업적과 인격적 성숙을 통해 자기 실현된 인간의 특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특징은 현실에 대한 정확한 인식, 수용적 태도, 솔직성과 자발성, 창의적 태도, 예민한 감상 능력, 절정 경험, 자율성, 개인적 생활 욕구, 문화적 압력에 대한 저항, 깊이 있는 대인관계, 인도주의적 성향, 소명의식과 헌신적 태도, 민주적 성향, 윤리의식, 수단과 목적을 분별할 줄 아는 것입니다. 로저에 의하면 자기 실현은 개인이 지닌 모든 잠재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성향이라는 겁니다. 결국은 정신건강은 궁극적으로 자기 실현 욕구를 하는 사람은 열악한 환경을 잘 극복하고 역경을 성공적인 삶으로 승화시키고 환경에 잘 대처하는 능력을 지녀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향유하기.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실패나 역경을 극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성공이나 성취를 즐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이렇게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많이 해둡니다. 긍정적 경험을 자극하여 증폭시키고 지속되도록 노력하는 행위를 향유하기라고 합니다. 향유하기는 즐거움의 원천에 접근하면서 지금 현재의 순간에 머물면서 긍정적 정서에 주의를 집중하는 것입니다. 또한 긍정적 경험뿐만 아니라 과거에 경험한 사건과 미래에 일어날 긍정적 사건에 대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향유 경험을 외부 대상에 초점을 두어 할 수도 있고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두어 할 수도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는 자연환경이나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두어 할 수도 있습니다. 첫째, 자신에게 긍정적 경험을 제공한 대상에게 고마움을 느끼는 감사하기입니다. 이것은 자신이 행복한 것에 대한 감사함과 이것에 기여한 대상이나 환경에 대한 감사함을 모두 포함합니다. 둘째, 긍정적 경험에 몰입하는 것은 물론 그러한 경험을 제공하는 대상에 대하여 경외감이나 경이로움을 느끼는 경탄하기입니다. 산악인이 높은 산에 가서 자연의 웅대함에 경외함을 느끼거나 명곡을 듣고 감탄하는 경우가 그것입니다. 그래서 향유하기에는 긍정적 경험에 몰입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셋째, 긍정적 경험과 성취에 대하여 스스로 축하하고 칭찬하여 자긍심이 올라가는 자축하기입니다. 넷째, 긍정적 경험에 수반하는 신체적 쾌감과 정서적 흥분을 자세하게 다각적으로 체험하고 만끽하는 심취하기입니다. 여가는 의무적인 일을 떠나 한가하게 즐기는 여유로운 휴식이나 재미를 찾기 위한 취미활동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출생부터 외부 접촉을 통해 새로운 상황에 맞닥뜨리면서 환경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내면의 욕구를 현실에 맞추어 적절하게 충족시키며 환경에 적응하는 겁니다. 정신세계는 자아, 심리에너지, 현실감, 정의 및 가치감이 주요 심리 구성으로 정신의 건강을 유지합니다. 정신건강에서 자아 역할이 분명해야 됩니다. 또한 자아 실현을 위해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으며 미래에 대한 전망이 있어야 합니다. 심리적 에너지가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상황에 따라 욕구 좌절을 이겨내고 쉽게 적응하고 지속적으로 발달해 나가야 합니다. 현실 감각이 뚜렷해야 합니다. 환경과 조화를 이루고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을 정확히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회 규준에 맞는 정의감과 책임감을 지니고 적절한 사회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타인을 존중하고 신뢰하며 관계를 잘 유지하며 일을 즐길 수 있어야 할 겁니다.
건강한 정신력의 기둥이 자아 역할은 개인의 사고, 감정, 행동이 총체적 측면에서의 확고한 자기인식과 신념으로 상황에 따라 적절히 적응할 수 있는 삶의 원동력이 되어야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자기 성찰을 통해서 지혜가 개발되고 삶의 본질을 알게 되며 그것을 실천하면서 사는 것이 삶이라고 합니다. 일한다는 것은 경제적 소득뿐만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인생의 의미를 찾는 중요한 원천입니다. 일에 대한 인식에는 생계수단 이상으로 사회적 지위와 명성을 얻을 수 있고 사회적으로 유용하고 의미 있는 일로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을 위한 것으로 공동체 기반을 둔 개인적 성취감에서 의미를 찾아야 할 겁니다. 프로이드는 인간에게 가장 최선의 삶은 무분별한 욕망 추구와 과도한 사회적 억압을 자아가 성숙한 방어기제를 통하여 생산적으로 조정함으로써 내면적 갈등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나친 욕망 추구를 벗어나는 게 필요하겠죠. 또 과도한 사회적 억압을 방어기제를 통해서 적절하게 조정하는 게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융은 누구나 전체적으로 통합적 존재로 살아갈 것을 스스로에게 요구하는 내면적 성향이 있는데 이것은 자기 원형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삶은 자기 원형에 따라 진정한 자기가 되는 것이며 이것을 실천하는 과정이 바로 자기 실현입니다. 자기는 의식과 무의식을 모두 포함하기 때문에 자기 실현을 위해서는 자신의 무의식에 끊임없이 귀를 기울이면서 자기 원형의 메시지를 발견하고 그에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자, 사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사랑은 에로스의 사랑으로서 이것은 열정과 욕망이 중요한 요소가 되는 강렬한 낭만적 사랑입니다. 사랑이 영원할 것이라고 믿고 사랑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하려는 충동과 더불어 강렬한 성적 충동을 갖게 됩니다. 둘째는 스토르게적 사랑으로서 친구에게 느껴지는 친밀감과 우정의 주된 요소가 되는 동반적 사랑입니다. 셋째는 루도스적 사랑으로서 놀이하듯 재미와 쾌락을 중요시하며 즐기는 유희적 사랑입니다. 이때 상대방에 대한 집착은 없게 됩니다. 세 가지 사랑의 종류에서 이야기를 했죠. 자, 사랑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볼까요? 친밀감, 열정, 헌신의 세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친밀감은 가깝고 편하고 서로 이해하며 함께 공유하고 의사소통이 원활하며 긍정적 지시를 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친밀감은 사랑의 정서적 측면을 반영합니다. 열정은 생리적으로 흥분하고 함께 있고 싶고 일체가 되고 싶은 강한 욕망을 불러일으킵니다. 열정은 친밀감과 달리 빨리 오지만 빨리 식습니다. 이것은 사랑의 동기적 측면입니다. 헌신은 상대를 사랑하겠다는 결정과 행동 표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헌신은 상대를 사랑하겠다는 결정과 행동 표현을 의미한다고 방금 이야기했죠. 그래서 사랑하겠다는 결정이지 책임으로서 사랑의 인지적 측면으로 나눌 수 있지만 세 요소가 균형을 이루는 것이 정상적입니다. 그래서 헌신, 친밀감 그런 등이 여러분들이 가져야 되겠죠. 공감은 우리 안의 욕망을 다스리고 타인에 대한 공격성을 조절해주는 브레이크임을 생각해야 될 겁니다. 이번 학기 저희들이 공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그래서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이제 정신건강에서 이야기를 했고 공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공감이란 것은 감정과 감정이 공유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공감은 상처를 치유해주는 해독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학기에서 타인에게 공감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공감하는 그런 능력을 길러야 되겠죠. 공감을 통해서 empathy라는 말 많이 하죠. 감정이 하는 게 되는 겁니다. 공감의 부재에 우리 아파하고 있죠. 어느 누구도 자신이 경험한 아픔에 공감해주지 않았고 그 아픔을 설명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공감 부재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고 고통을 받고 있습니까? 홀로 그 모든 고통과 맞서 싸우면서 고통을 감소시키기보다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공감을 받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도 공감을 하지 못하고 타인에게 공감을 베풀지 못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공감뿐만 아니라 사랑을 받아본 사람만이 공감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사랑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감성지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심리학자 데니얼 골먼은 어떤 지능보다 감성지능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정서적 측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정서적 교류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공감의 부재 이야기했었죠. 그런 사람들에게 상처를 많이 받은 트라우마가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아무런 편견과 조건 없이 그대로 받아들일 때 치유가 될 겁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 우리가 건강한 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이런 치유가 있어야 될 겁니다. 우리 안에는 접촉과 보살핌을 갈구하는 욕구가 존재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경직된 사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경직된 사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내 의견과 정반대에 서서 사고하는 연습을 해야 될 겁니다. 이해득실에서 벗어나 사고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을 뒷받침하는 근거가 다양한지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경직된 사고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일 겁니다. 왜 우리는 살아가면서 자기 주장을 못하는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저희들이 이번 학기 때 많은 걸 다뤘지만 이 자기 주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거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기 주장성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당당히 표현할 수 있으려면 탄탄한 자기 주장성이 뒷받침해야 합니다. 자신만의 주장을 내세울 수 있는 성향이 있어야 되겠죠. 자기 주장을 하면 나만 나쁜 사람이 될 겁니다. 그래서 타인과의 관계에서 서로에게 서로를 양보하는 그런 모습도 필요하겠죠. 원한다는 것, 생각한다는 것을 표현했다가 남들의 놀림이나 조롱을 받을까봐 혹은 다른 누군가가 상처를 받을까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자기 주장성이 부족한 사람이라 너무 강한 사람 모두 같은 두려움을 안고 삽니다. 자신을 궁지에 몰아넣지 않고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싶지 않다는 불안한 마음 때문에 자기 주장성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죠. 타인에게 상처를 줄까 아니면 타인이 이런 말을 받고 나에게 어떤 말을 할까 그런 두려움 때문에 자기 주장을 못하는 게 많이 있겠죠. 자기 주장은 필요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는 과정에서 어떤 손해나 상처가 발생할지라도 이것을 우리 능력으로 완전히 배제하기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를 인정해야만 우리는 비로소 자기 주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기 주장성이 넘쳐서 경직된 방식으로 타인을 대하고 이 때문에 갈등이 잦게 된다면 솔직함은 우리에게 무척 중요한 덕목이지만 때로는 완전히 솔직해지기보다 상황에 맞춰 적절한 표현을 해야 됩니다. 저도 너무 솔직하게 살다 보니까 자기 주장성이 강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솔직함은 꼭 필요한 곳에서 발휘할 때 가장 좋은 것입니다.
자기 주장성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방식으로든 내 마음을 이 세상에 표현하며 살고 있습니다. 부족한 것도 넘치는 것도 좋은 방식은 아닙니다. 자기 주장성에 비춰 나를 돌아보고 부족한 부분은 채우고 넘치는 부분은 잘라가며 이 세상과 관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 자기 주장을 좀 할 줄 알아야 되고 나의 부족한 부분이 뭐고 또 타인과 관계에서 어떤 부분을 내가 좀 더 개선해 나갈지 알아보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방어 기제가 우리가 항상 있죠. 한번 자세히 안 다뤘기 때문에 이번에 기회에 한번 다뤄보죠. 자아가 위협받는 상황에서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속이거나 상황을 다르게 해석하여 감정적 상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심리의식이나 행위를 가리키는 정신분석 용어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받아들이고 직면하기 어려운 감정이나 생각을 다양한 방어기제를 통해서 처리하는 것이 방어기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방어기제는 문제를 뚫고 지나간 것이 아니라 적당히 가리고 우회식으로 돌아가고 일부러 피하는 것이기에 진심을 숨기는 가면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분노라는 감정을 억압이라는 항아리 속에 꽁꽁 숨겨놓는 것이 방어기제를 하는 사람의 특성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이나 관점, 감정의 욕망, 기억을 의식해서 완전히 몰아내어 무의식의 새로운 세계로 쫓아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억압에서 방어기제는 불안에 대처하기에 비합리적이고 소극적인 방식, 스트레스나 불안을 일으키는 생각이나 충동을 의식화시키지 않으려는 무의식적인 노력입니다. 또 부정은 고통스러운 환경이나 위협적 정보를 거부함으로써 자신의 불안으로부터 도피하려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족체계 이론을 정립한 심리학자 보에는 자아 분화의 정도가 어떤가가 개인의 심리적 건강을 말해주는 중요한 지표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방어기제 속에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자신의 이 정도까지 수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신건강과 또 자아성취, 방어기제 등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